Hi. 올해 한 해를 마무리하기 위해 먹을 것과 맛있는 것들을 사가지고 여기서 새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아, 12시까지만 기다려. 좀만 기다려. 아, 먹고 싶다. 좀만 기다려 좀. 진짜 12시 정각 기다리기 너무 힘들어. 지금 기다린 지 거의 3시간 넘었는데 지금 통닭 지금 다 식었어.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 먹게. 하나만. 하나만. 다. 치킨, 치킨. 뜯어서 날개만. 12시 되기 전 20분 전. 배고파서 안 되겠어. 냄새가, 아, 이렇게. 그래, 20분 뒤에 봐요. 바이바이. 조촐하게 초에 케이크 이렇게 해주고 이제 곧 지나갑니다.
곧 지나가요. 15, 14, 13, 12, 11, 10, 9, 8, 빨리 이거 4, 3, 2, 1. 됐어. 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고. 01년생 분들 20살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이번 해 쥐띠 2020년 한 해 파이팅! 좋은 일 가득하고 부자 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나도 파이팅! 파이팅! 가자! 짜잔. 아, 됐어. 자, 이제 축하주 아니지. 한해 술. 짠 합시다. 모두 함께 파이팅! 나도 파이팅! 아! 치킨은 다리. 치킨 다리 먹어보도록 할게요. 으아. 아. 이 시간을 기다렸다. 아, 그런데 내가 여기서 보내게 될 줄이야. 밖에서 보낼 줄 알았는데 솔직히 오늘 밖에 나갈려 했거든? 밖에 너무 추워. 장난 아니야. 지금 막 술 파는 곳 가면은 다 줄 서 있고, 진짜, 너무 추워가지고, 아닌 것 같아. 그리고 이번에 20살 된 사람들 거의 막 나갔을 텐데 못 먹지 않나? 2월이나 3월이야 먹을 텐데. 바로 안 될 텐데. 통과 안 될 텐데. 대박. 해야지. 모두 다 대박. 대박, 대박, 대박. I love you.
One love you. One love you. One love you. 구독자분들 one love you. 다 치킨, 치킨, 치킨 뜯으세요, 치킨. 먹을 거 많다. 나 행복해. 오늘 진짜 거하게, 거하게 진짜 돈 썼다. 이게 밖에서 막 활동하는 것보다 그냥 여기서 그냥 썼다 생각하고 맛있게 먹고 새해 시작해보자고. 아니, 치킨 먹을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바이바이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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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